자, 안녕하세요. 오늘 마리나 지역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어, 우리나라 부산의 마린시티와 같다고 하는 비슷한 지역인 두바이의 마리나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고층 빌딩들이 멋있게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요게 보이네요, 지금. 네. 어, 이 앞을 보면 이 노란 색깔 옐로우 보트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 보트를 타고 요 바다 해안선을 따라서 어, 저 멀리 나가서 뭐 아틀란티스 호텔까지 앞으로 나가서 쭉 둘러보는 어, 요 옐로우 보트 투어를 다음 주에 어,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이 두바이 마리나 지역을 한번 둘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앞쪽으로 쭉 이 도로를 따라 자, 여기를 보면 이 오른쪽은 다 요트입니다. 어, 요트를 탑승할 수 있게 어, 요트를 쭉 탑승을 할 수 있게 요트들이 쭉 즐비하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앞에 보이는 아, 이 모든 건물들은 다 아파트입니다. 레지던스 건물이라고 보면 되고, 뭐 호텔 레지던스 건물들 또는 아, 뭐 리조트 건물들도 저 앞쪽으로 나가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두바이의 아, 비싼 아주 고급 주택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게 이 해안선을 따라서 건물들이 쭉 펼쳐 소지하고 있는 어, 요트이기도 하면서 또 이 요트들은 또 투어 용도로 활용이 되기도 합니다. 어, 지금 들리는 노래는 여기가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어, 아잔입니다. 아잔이라고 하는 어, 기도를 할 시간이라고 알려주는 방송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다섯 번씩 이 아잔이라고 하는 방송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자, 앞쪽으로 길을 따라서 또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조깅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뭐 저녁 때가 되면 퇴근을 하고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이곳은 뭐 커피숍들이나 또는 레스토랑들이 이 안쪽에 쭉 즐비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또 굉장히 맛있는 뭐 스테이크 집도 있고, 어, 앞으로 보면 뭐 스타벅스도 위치해 있고, 아, 네, 지금 날씨는 두바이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더운데 오늘 온도 지금 한 이십구 도 정도 되나요? 어, 두바이는 한 십일월부터 삼월까지가 아주 시원한 겨울 시즌입니다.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온도는 한 십육 도에서 한 이십팔 도 정도, 이십팔 도 정도 사이를 못 돌게 되는 한국의 가을 날씨가 바로 이곳의 겨울 날씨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 한 사월부터 구월까지는 무더운 여름 시즌들이 쭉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햇볕이 좀 쨍쨍하긴 한데 그래도 날씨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네. 자, 여기 또 이렇게 캡틴 저 앞을 보면 어, 그 캡틴 잭이라고 비슷한 컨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어, 배도 볼 수가 있죠. 저것도 투어 배입니다. 투어를 하는 배고, 요 앞에 좀 멋있게 이렇게 꼬여져 있는 이 빌딩 카얀 타워라고 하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높았었던, 꼬여져 있는 빌딩 중 가장 높았었던 건물인데 상하이 타워가 생기면서 저 건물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꼬여진 빌딩으로 어, 밀려나게 되죠. 그래서 저 건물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집이고, 여기 보면 카페 바틸이라고 하는 또 아주 유명한 어, 식당 또는 카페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지금은 이 두바이는 현재 오후 네 시인데요. 한 저녁 시간대 한 일곱 시가 지나가게 되면 굉장히 또 이 조명들이 다 켜지면서 아주 더 멋있는 두바이의 야경을, 그래서 오늘 상당히 뜨겁네요. 음, 점점 이 두바이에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의 뭐 사십팔 도, 어, 오십 도까지도, 체감온도는 오십 도를 거의 넘는 만큼, 넘는 것만큼 굉장히 무더운 여름을 느낄 수가 있는데, 어, 자, 그늘 지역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굉장히 고층 빌딩들 이렇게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어, 레지던스 건물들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어, 요 길을 따라서 가보면, 이 길을 쭉 따라서 가면 저쪽으로 들어가서 이게 계속 이 쭉 돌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길고, 어, 그래서 여기서 런닝을 뛰는 사람들이 많은 것도 뭐 뛰었던 곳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한 바퀴를 크게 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주 여기가 조깅하기에도 좋고, 또 최근에는 보면 지금은 또 보이지 않는데, 어, 요 킥보드, 전동 킥보드를 타고 또 여기서, 어, 달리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다 레스토랑 단지입니다. 앞에 마트가 위치해 있고요. 자, 이쪽 가게에서 보면 좀 더 멋있게 나온 걸 볼 수 있죠. 이 꼬여있는 빌딩, 어, 얘기 드렸다시피, 어, 레지던스 건물입니다. 카얀 타워라고 하는 꼬여져 있는 모양의 독특한 형태의 건물입니다.
어, 평일입니다. 어, 평일 오후 네 시인데도 뭐 여유롭게 이렇게 앉아서 또 식사를 하고, 또 물담배, 아랍 전통 물담배인 시샤라고 하는 물담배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트들이 굉장히 많죠? 어, 이렇게 요트들이 많다 보니까 요트가 있고 또 주변에 이런 주택단지들 고급 있다 보니까 그래서 부산의 마린시티와 비슷하다라고 사람들이, 우리 한국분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죠. 여기 보면 기념품도 이렇게 판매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두바이 어, 버즈아라라 또는 부르즈칼리파라고 하는 이 고층 빌딩. 네. 요트 많이 있습니다. 이 앞에 보면 요트가 왜 별로 없어 보이죠? 이 앞에 보면 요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선착장이 저쪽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은 이제 바다로 나가는 방향이고, 저 앞을 보면 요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길을 따라서 앞으로 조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두바이 마리나라고 하는 지역이고, 아마 칠 화 팜 주메이라라고 하는 인공섬이 바로 이 옆쪽에 있습니다. 바로 이, 어, 요 앞에 바다를 따라서 쭉 나가서 오른편으로 들어가면 바로 그 팜 주메이라라고 하는 인공섬이 어, 위치해 있는 것을 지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화 안 보신 분은 칠 화 어, 모노레일을 탑승했던 팜 주메이라 실 화를 한번 보시면 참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사실 여기가 뭐 비싼 동네입니다. 비싼 동네긴 하지만 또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자, 보면 여기가 이렇게 식당입니다. 식당인데 이 식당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위가 어, 이렇게 다 레지던스입니다. 그래서 이 레지던스 바로 앞이 이 도로, 제가 지금 걸어왔던 도로죠. 그래서 뭐 view는 좋을 수 있지만, 이런 view가 보이겠죠? view는 좋을 수 있지만 아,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 살아본 적은 없지만 어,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기에 좋은 곳만은 아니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여기에 공짜로 누가 살게 해준다고 하면 삽니다. 예, 무조건 살아야죠. <laughs> 네, 소음은 견뎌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소음은 굉장히 큰 요소입니다. 굉장히 거대한 어, 요트죠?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쭉 갈 수가 있는 어, 뭐 식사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어 보이고요. 음.
여기도 또 이렇게 약간 영국 느낌이 나는 이렇게 전화부스처럼 마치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만들어 놨죠? 영국 가본 적은 없지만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에 붙이는 자석이라던가 또는 이 알라딘 램프 뭐 이렇게 뭐 향수들도 판매하고 있고요. 기념품을 판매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사막과 인접한 지역에서 어, 사막과 인접한 동네에서 관광지와는 아주 별개의 곳에 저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트도 이게 여기 지금 요 사람, 사람 이건 지금 운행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손님이 없겠죠. 예. 이게 정박하는, 정박해 있는 배는 이렇지만 이게 나가는 배는 뭐 이 앞쪽에서도 이 누워 있는 겁니다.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이렇게 비키니 입고 여자들이 나와서 이렇게 태닝을 하고 또 여기서 뭐 샴페인을 한 잔 마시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다 이런 보트입니다. 이게, 이게 보트도 크기별로 몇, 어, 뭐 사십오 피트냐, 오십오 피트냐, 또 육십오 피트냐, 이 피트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죠. 당연히 보트는, 요트는 클수록, 어, 더 멋이 있겠죠. 네. 이 view가 참 좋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이 view가 정말 멋있는 이 고층 빌딩들 view가 이 바다를 가로질러서 펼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요 뒤쪽 편, 요 뒤쪽 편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 길을 따라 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어, 이동을 했는데, 사실 이게 이 고층 빌딩들이 쭉 즐비한 지역이어서 여기가 밤이 더 멋있기는 합니다. 밤이 좀 더 멋있긴, 밤 못지않게 또 이 낮만의 느낌이 있어서, 어, 이런 낮의 모습을 제가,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걸어가지고 그 지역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뭐 전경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지만, 다음 주에는, 어, 오늘 방송 처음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노란 색깔 그 보트 있죠? 옐로우 보트라고 하는 그, 어, 보트를 타고, 요트는 아닙니다. 요트는 아니고 그 보트를 타고 여기서 이렇게 쭉 질주를 하겠죠. 네, 질주해서 저 길로 해서 요 바깥쪽으로 완전히 바닥까지 쭉 나가서, 어, 그 모습을, 어, 다음 주에는 한번, 어, 이 보트를 탑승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옐로우 보트가 시작할 때 안 보였다고요? 네, 시작할 때 보였을 텐데, 어, 못 보신 게 아닐까요? 네.
그러면, 어, 옐로우 보트 다시 처음 시작했던 지역으로 걸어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뭐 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걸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두바이 뭐 고층 빌딩들 검색해 보면 이 스카이다이빙 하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낙하산 메고 떨어지는 것들 장면들도 많이 나오는데, 요, 요 장, 고 촬영했던 장면이 또 여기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요 꼬여져 있는 요 빌딩 사이로 이 스카이다이빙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것을 또 영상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바로 그 장면을 촬영했던 곳이 여기입니다. 또 죽기 전에 꼭 경험해 봐야 할 어, 액티비티라고 하면서 이 두바이의 스카이다이빙이 바로 그 팜주메이라라고 하는 인공섬을 바라보면서 떨어지는 그, 어, 스카이다이빙이 바로 이쪽입니다. 이쪽 동네입니다. 이쪽 동네에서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걸어왔던 길을 따라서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게, 이 보이는 이 모든 게 다 집만은 아닙니다. 레지던스 건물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뭐 메리어트 호텔, 호텔도 있고요. 어드레스라고 하는 이 두바이에서 아주 유명한 어드레스라고 하는 호텔, 우리나라로 치면, 어, 신라 호텔이죠. 신라 호텔과 같은, 어, 그런 급의 어드레스라고 하는 호텔도 위치해 있게 됩니다. 레지요? 커플을 못 봤네요, 제가. 아. 여기는 뭐 외국인이 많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지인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나머지 팔십구 퍼센트가 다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인도나 파키스탄이나 뭐 유럽인들, 서양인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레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레즈도 있을 수 있고 뭐 게이도 있을 수가 있겠죠. 네, 저 앞에 보면 이렇게 요트가 이렇게 나가는 게 보입니다. 저 앞에 이제 출발을 하죠. 요트가 이렇게 출발해서 나가는 겁니다. 네. 또, 또 하나가 이렇게 뒤에 나가고 있고 지금. 네. 아, 아, 요트가 좀 아까 비어 보이신다고 했는데 뭐 여기 비어 있는 거 아마 요트가 나갔겠죠? 지금 요트가 지금 투어를 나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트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채워져 있는 게 맞는데 지금 이렇게 옆에 좀 비어져 있는 이 공간은 요트가 다 투어를 나간 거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스타벅스나 이런 커피숍 라인들이 어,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펼쳐져 있기 때문에 저 길에서 좀 앉아서 커피도 한잔하고 이 여유를 즐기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 이 두바이 마리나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어, 추후에는 아마 다다음 주나 또는 다다다음 주에 두바이의 상징인 버즈칼리파라고 하는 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 위치해 있는 그 동네도 한번 갈 텐데, 그 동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곳이 바로 지금 이 동네입니다. 어, 거기는 그냥 도심단지, 뭐 서울의 압구정이나 청담동 같은 그런 도심단지라면 어, 여기는 이 바다인 거죠. 약간 휴양지 같은 느낌의 어, 지역이 바로 이 마리나 지역입니다. 아까 걸어왔던 길을 따라서 다시 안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관광객들이, 관광객인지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습니다. 뭐 없지 않습니다. 여기는 누가 봐도 지금 관광객 같은데 뭐 러시아 관광객들 같죠? 관광객들이 오고 있습니다. 두바이는 어, 세계 백신 접종률이 이스라엘을 넘어서 현재 일 위로서 백신을 또 굉장히 많이 어, 마치고 있고 어, 또 아주 방역을 철저하게 필수적으로 착용을 하고 있고, 식당에서는 식당 사이에 거리의 이 간격을 삼 미터로 해서 삼 미터나 떨어져서 앉을 수 있게끔 아주 방역 수칙을 철저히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바이 관광객은 아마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이 터진 기준으로는 뭐 세계에서 가장 관광객이 많이 오는 곳이 아닐까 어, 싶죠. 뭐 여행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다 보니 두바이는 지금 현재 관광이 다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마스크 잘 착용하고 이 방역 수칙을 좀 잘 지키면서 어, 여행을 한다면 충분히 안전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지역이 이 두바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앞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이동하기 전에 이 요트를 보면 이 요트는 뭐, 뭐 파티를 했나요? 보면 이렇게 지금 이 풍선이, 풍선들이 이렇게 다 달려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안에는 뭐 아바야를 입은 우리 아랍 여성들이 위치해 있고, 네. 음.
자, 이 안쪽에 보면 여기 열려 있는데 이 안에 또 마트도 있습니다. 어, 대형 마트. 어, 뭐 우리나라 홈플러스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작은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정도급 되는 어, 그런 마트도 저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마리나 스페니시라고 하는 어, 마트도 있고, 이 오른쪽에는 또 커피숍이 있습니다. 어, 커피숍이 있고. 자, 시청자가 한 명 더 늘었나요? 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제가 처음 시작을 했던 곳이죠. 그래서 앞을 보면 이 노란 색깔 보트가 있습니다. 네. 자, 이 노란색 보트, 이게 바로 옐로우 보트입니다. 어, 요 보트 또는 이 옆쪽을 보면 또 보이죠? 저 옐로우 보트. 어, 이 보트가, 이 보트를 타고 어, 저 바다로 쭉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트의 또 장점은, 요트 같은 경우는 좀 정적으로 천천히, 어, 요 뒤에 있는 이 하얀색 요트는 뭐 천천히 가면서 좀 럭셔리함을 즐긴다라고 하면, 이 옐로우 보트는 좀 더 액티비티한 느낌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어, 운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바다에서 달리다 보면 요 앞부분이 이게 들립니다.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들린 상태로 이렇게 해서 바다를 어, 건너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옐로우 보트 투어를 다음 주에 음, 탑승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요 옐로우 보트, 이것도 두바이에 어, 한번 해보면 좋을 어, 그런 액티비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냐면, 여기 보면 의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요 하나는 어, 운전하는 사람이 타는 거고, 그래서 다섯 개니까 뭐 최대 열 명? 두 명씩 탄다고 하면 열 명, 뭐 아이가 탑승하면 뭐 한 열두 명, 열세 명 정도 탑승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성인은 한 열 명 정도 탑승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가까이서는 저 안쪽으로 저거를 탑승을 할 수 있는 사람, 어, 요 직원이 나와가지고 저 안에 어, 게이트 문을 열어줘야 하기 때문에 더 앞쪽에서 볼 수는 없고, 제가 최대한 이동할 수 있는 앞쪽에서 보면 이게 가장 볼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각입니다. 요렇게 어, 요런 겁니다. 네. 그래서 더 가까이서 보고 싶으신 분은 다음 주에 어, 옐로우 보트를 직접 탑승할 예정이니.
방송을 보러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두바이, 어, 한국의 마린시티와 같다고 하는 두바이 고층 빌딩 지역 한번 둘러봤는데요. 어, 또 다음 주에 이 옐로우 보트 탑승할 예정이니 다음 주에도 많이 어, 시청해 주시고, 자, 오늘의 어, 팔 화 두바이 마리나 지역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네, 음, 마치려고 하는 순간 여기 뭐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기가 두바이 마리나 지역입니다. 두바이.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